See는 보다 말고 정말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회화에서 어떻게 see가 활용되는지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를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영어 여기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공부 한번 해보시죠. 일단 여러분, see는 우리 흔히 그냥 보다로만 알고 있지만 누군가를 우연히 봤을 때도 우리는 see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네가 남자랑 데이트하는 거 봤다? 우리 이 말을 많이 하죠? 우연히 본 겁니다. 그럴 때 I saw you. 너를 본 거야. 뭐 하는 거를? Dating a guy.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우연히 보다도 여러분 see가 돼요. 그래서 I saw you at the supermarket 또는 I saw you at the market 하면은 시장에서 널 우연히 봤어. I saw Frank on the street. 이렇게 갈 수 있는 표현이 첫 번째 see입니다. 보다라는 뜻 여기서 조금 더 바꿔서 우연히 누군가를 보다도 see가 되는 거예요. 이걸 조금 더 어려운 표현을 하면은 run into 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달려가서 만나는 거니까 우연히 만나다라는 뜻이랑 똑같은 거죠. I ran into Frank on the street. 이렇게 하나 I saw Frank on the street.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은 눈으로 뭔가를 보고 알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뭔가를 딱 봤을 때 어, 이 글자가 보이는 거죠. 글자를 보고 읽고 이해하는 겁니다. I see letters on this page. 이렇게 갈 수 있거나 여기 보면은 everything is blurry. I can't see anything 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 blurry. 이 blurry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blurry가 아니라 blurry의 의미는 흐릿흐릿한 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시력이 안 좋아. 잘 안 보여. 아, everything is blurry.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이 흐릿흐릿해. 흔들렸어. 그럴 때도 this picture is blurry. 이렇게 쓸 수 있는 형용사예요. 정말 많이 씁니다. Everything is blurry. 안 보이는 거죠. 해석을 할 수 없는 겁니다. I can't see anything. 이렇게 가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이 여러분, see가 뭔가를 알다, 깨닫다라는 know라는 뜻이 있어요. To know or to realize or to understand. 이런 뜻도 됩니다. 여러분, 흔히 이런 말 들어봤나요? Oh, I see. 이 표현이 바로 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I see what you mean 이라는 단어 정말 많이 씁니다. What you mean의 의미는 너가 의미하는 것. 그래서 다른 말로는 what you are saying 이라는 뜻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I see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동사는 I know what you mean. I see what you mean. I see what you mean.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다음은 I see how to solve this problem 이라는 말이 있어요. 일단 여기서 좀 어려운 동사가 solve죠, solve. 한번 읽어볼게요. Solve. 이 solve의 의미는 뭔가를 알아내서 풀다라는 동사입니다. 비슷한 표현은 figure out or understand 라는 뜻이 있겠죠. I see, I know how to solve this problem. 어떻게 푸는지 이 문제를 이라는 뜻이죠. 이 문제가 뭔지 알겠어. I see what the problem is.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너 왜 네 남편이 화난지 난 알 것 같아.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알 것 같아. I see why your husband is angry. 이렇게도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하나씩 공부하는 거예요. See가 보다라고만 알고 있었다면은 이제부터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See가 때에 따라서는 뭔가를 이해하다, 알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I see what you mean. 요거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see what you mean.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알겠어 라는 표현이죠. 선생님, 알겠어 하면은 그냥 I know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것도 됩니다, 여러분. I know는 근데 know는 어떤 정보를 이미 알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친구나 엄마가 어떤 충고를 줬어요. I know 하면은 아, 나 그거 알아. 이미 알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부정적인 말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는 아, 이제 그거 나 알았어. 깨달았어. 그래서 I see what you mean. 이렇게 하면은 I know 이거보다 훨씬 부드럽고 상대방을 존중해 줄 수 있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은 사전에서 절대로 공부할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씩 저와 함께 공부를 하다 보면은 영어 실력이 느는 겁니다. 다음 see의 표현은 이미 아는 사람을 만나다라는 뜻이 있어요. 여러분, 흔히 만나다면은 meet이라는 동사를 알고 있죠. 근데 이 meet은 사실은 처음 누군가를 만날 때 자주 사용하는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랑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남자친구 어디서 만났어? 라는 표현을 많이 하죠. 그러면 남자친구를 맨 처음에 만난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럴 때는 Where did you meet your boyfriend? 이렇게 meet을 쓸 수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여러분, 그냥 이미 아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나 내일 친구 만날 거야. 여기서 만나다라는 뜻은 처음 만나는 거예요? 아니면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I'm going to meet my friend tomorrow. 얘도 틀린 표현은 아닙니다. 하지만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날 때는 I'm going to see my friends tomorrow. 얘가 조금 더 좋은 표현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meet을 사용해서 만날 때는 이걸 써보세요. Meet up with 사람. 요거의 의미는 그냥 누군가를 만나서 놀다라는 뜻이 바로 meet up with someone이라는 뜻이에요. 나 내일 친구 만나서 놀 거야. I'm going to meet my friends. 얘도 되지만 I'm going to meet up my friends tomorrow. 요게 더 좋습니다. 알고 있는 사람을 그냥 만날 때는 I'm going to see my friends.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다음은 I'm going to see my boyfriend this weekend라는 표현이 있죠. 나 이번 주말에 남친 만날 건데 우리 흔히 I'm going to meet my boyfriend this weekend 라고 하는데 원어민들은 meet이라는 표현보다는 I'm going to see my boyfriend this weekend. 요걸 더 많이 씁니다. I'm going to see my boyfriend this weekend. I'm going to를 얘를 잘 짧게 얘기하면 I'm gonna 이렇게 돼요. I'm gonna see my boyfriend this weekend. 이렇게 빨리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빨리 얘기할 필요는 없겠죠. 천천히 만날 예정이다 be going to를 써서 I'm going to see my boyfriend this weekend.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가끔씩 친구한테 이런 말 하죠. 너 남자친구랑 몇 년 동안 사귀었어? 나 사귄 지 오 년 됐는데? 근데 우리 맨날 본다? 사귄 지 오 년이나 됐는데 우리 맨날 본다? 듣기만 하세요. We have been dating for five years, but we still see every day. We still see every day 라는 표현이에요. 아, 여기서 see는 뭡니까? 이거예요. 아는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 이미 알고 있죠? 맨날 본다라는 표현은 I always meet 요거보다는 I always see my boyfriend every day. 요게 훨씬 더 좋은 표현이었어요. 근데 선생님, 왜 지금까지 그런 표현 안 알려줬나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영어 초보자들한테는 뭐 meet과 see에 대한 차이점을 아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문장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문장을 만들 줄 알아야지만 그 다음 단계가 이런 미묘한 차이점을 하나씩 공부해가면서 자기의 틀린 영어를 바꿔가면은 영어를 훨씬 더 잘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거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는 meet 대신에 see를 한번 써보시죠.
자, 다음은 예약이나 약속을 통해 누군가를 만나다라는 뜻이요. 뭐 삼 번이랑 사 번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냥 아는 사람을 자주 만나거나 내가 약속을 정해서 만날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대표적인 표현 뭐가 있습니까? 나 병원 갈 거야. I will see a doctor. 이 표현 많이 들어봤죠. 약속을 잡고 의사를 만나죠. I will see a docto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I'm going to see a doctor. I'm gonna see a doctor. 이렇게 얘기하고 저 프랭크 만나러 왔는데요. 라는 표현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팀 영어학원을 천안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학원에 와가지고 저기요, 어, 어떻게 오셨어요? 어, 프랭크 만나러 왔는데요. 라는 표현을 I'm here to meet Frank 이렇게 써도 되지만 얘가 조금 어색해요. 이거 대신에 약속을 잡고 만난 거죠. I'm here to see Frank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이따 오후에 내가 잠깐 니네 집에 들릴게 라는 표현, 우리 잠깐 들르다라는 동사 한번 따라해 볼게요. Come by 또는 stop by. 요게 동사예요. 잠깐 들르다. 그래서 I will stop by to see you in the afternoon 하면은 오후에 잠깐 들릴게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I will stop by to see you. To see you를 쓴 이유는 약속을 잡고 만날 때 see를 쓸 수 있는 겁니다. I will stop by to meet you. 얘는 조금은 어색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see가 보다 영어 초보자들한테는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영어에 대한 개념도 잡고 문장을 점점 멋있게 만들수록 이런 표현들을 하나씩 공부하면서 익히는 것도 중요합니다. See, 아는 사람을 만날 때도 쓸 수 있고 예약이나 약속을 통해 만나다. See a doctor, I'm here to see you. 이렇게 사용할 수 있죠. 다음 see의 표현은 잠깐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도 흔히 우리 잠깐 만날까? 잠깐 볼까? 이런 말 많이 하죠. 영어도 이런 표현을 쓸 때 이렇게 씁니다. Can I see you for a minute? Can I see you for a minute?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물론 Do you have a minute to talk to me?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어요. 우리가 직접 문장을 만들어서 얘기를 해도 되지만 그냥 see 자체를 to meet, to talk about something 이라는 뜻도 있다는 걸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잠깐 시간 돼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Do you have time 아니에요? Can I see you for a minute? 요 표현 여러분 한번 많이 써보세요. 특히 해외에 살고 계신 분들 제 영상 보고 있죠? Can I see you for a minute? 요 표현 많이 쓰면 좋습니다. 자, 다음 나오는 거는 요거예요. I wanna see you about something 이라는 표현 들어봤나요? I wanna see you. 너를 보고 싶다가 아니라 너랑 잠깐 만나서 얘기하고 싶다. I wanna see you 뭐에 대해서? About something.
I wanna see you about your child. 이렇게 응용 동작도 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학부모한테 얘기할 때 I wanna see you about your child. 이렇게 갈 수 있는 표현입니다. 자, 다음 표현은 누군가를 만나다, 사귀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만나는 거는 앞에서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다라는 뜻이 아니라 데이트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된 겁니다. 그래서 나 요즘 사귀는 사람 없어? 만나는 사람 없어? 라는 표현을 I'm not meeting anyone 이라고 하면은 조금은 어색한 표현이 된다. 어떻게 말한다? I'm not seeing anyone. 완벽한 표현이에요. 사귀는 사람, 누군가를 사귀다, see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너 누구 사귄 사람 있지? 너 썸 타는 사람 있지? Are you seeing anyone? 너 썸 타니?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Are you seeing anyone? Any를 쓴 이유는 불확실한 겁니다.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Are you seeing anyone? 근데 냄새가 나. 화장하고 옷을 이쁘게 하고 나가. 너 사귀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확신에 찼습니다. Are you seeing someone? 이럴 때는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죠. See와 any와 some에 대한 차이점 같이 구별하면서 또 이런 표현 I'm not seeing anyone now. 나 지금 누구 만날 그럴 처지가 아니야. 이런 말 할 때도 I'm not seeing anyone right now. I don't want to see anyone right now. 이렇게 I don't want to see anyone right now 하면은 지금 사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이런 표현도 I don't want to see anyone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다음은 우리가 잘 모르지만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바로 알아보다, 확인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도 이런 말 쓰죠. 내가 가서 한번 볼게. 이 의미는 가서 찾아볼게, 가서 확인해 볼게 라는 뜻이에요. 영어도 이럴 때 see를 씁니다. 자, 예를 들어서 I will see. 내가 가서 볼게 라더래요. 뭐를? If Frank is available. 그래서 available의 의미는 이용 가능한 이란 형용사인데 available means to have free time or not 이란 뜻으로 시간이 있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I'm not available tonight 이라고 하면은 저 밤에 바쁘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결혼한 사람 또는 어디 클럽 가서 작업을 할 때 I'm not available 이라고 하면은 나 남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라는 뜻도 됩니다. 근데 비즈니스에서는 뭐 시간이 있는 이란 그렇게 이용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프랭크가 시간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I will see if Frank is available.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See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은 바로 check가 있겠죠. 그래서 I will check if Frank is availabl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check를 쓰면 되지 굳이 see라는 표현을 배워야 될까요? 그 이유는 원어민들이 이 표현 정말 많이 써요. 내가 가서 확인할게. I will see.
이거를 보다라고만 하면은 잘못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도 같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쓰는 표현이 go see라는 표현 정말 많이 써요. 제 친구 여기 고길동이 있어요. 이 go see가 아니라 여기서는 I will go see 하면은 가서 확인할게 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I will go see if they are busy or not 이라고 하면은 걔들이 바쁜지 안 바쁜지 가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 라는 뜻이 go see입니다. 원래는 정말 정확한 문법은 go to see가 맞는데 원어민들이 이 to를 빼고 그냥 go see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또 다른 표현, I will go see if the package is here. 이거 정말 많이 쓰죠. 내가 뭐 뭐죠? 택배가 도착했는지 확인해 볼게 라는 표현할 때 I will check. 이 표현도 좋지만 이제부터는 여러분 I will check 대신에 I will go see if the package is here. I will go see if Frank is available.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되게 원어민스럽게 얘기하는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 표현을 꼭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다? 내가 들을 때 이게 들립니다, 여러분. Go see. 정말 중요하죠. 자, 다음에요. Can you see? 라고 했던 소리는 Can you check? 라는 뜻이죠. Can you see if Frank is busy or not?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프랭크가 바쁜지 안 바쁜지 확인해 줄 수 있니? 라는 뜻도 되고, 마지막 여러분 단어는 저는 요거를 외우라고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 여러분이 식당에 갔을 때 음식이 늦게 나올 때가 있죠. 그럴 때 Hey, check my order. 되게 무례한 거예요. 쓸 수 있는 표현이 바로 요겁니다. 확인해 줄 수 있니? Can you go see? Can you go see? 뭘 확인하는 거예요? When our order will be ready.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when our order will be ready 라는 뜻은 우리의 주문이 언제 준비가 되는지, 그러니까 음식 언제 나오는지 알려줄래요? 라는 표현을 Can you go see when our order will be ready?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물론 뭐 see를 굳이 우리가 체크로 바꿔서 써도 되지만 원어민들은 이 표현을 정말 많이 써요. 내가 가서 그 드레스 확인해 볼게 라는 표현도 I will check the dress 라는 표현보다는 I will personally see the dresses 이렇게 쓸 수도 있는 표현입니다. 다음 표현은 배웅하다, 바래다 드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 배웅하다, 물론 escort, 정말 멋있는 이 동사를 써서 얘기해도 되지만 원어민들은 그냥 캐주얼하게 see를 씁니다. 그래서 I will see you to the elevator 하면은 엘리베이터까지 너랑 같이 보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 바래다 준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버스 정류장까지 바래다 줄게 라고 하면은 I will see you to the bus stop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냥 정문까지, 우리 아파트 정문 거기까지 내가 바래다 줄게. I will see you 어디까지? To the main entrance. 그래서 main entrance 하면은 Main이 주요한, entrance 문이죠. 그래서 정문이 됩니다. 여기서는 Can you see him? 너 걔 정문까지 바래다 줄 수 있어? Can you see him to the main entrance? 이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걸어서 누군가를 바래다 주고 싶다면은 walk라는 동사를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 will walk Frank to the bus stop. 이렇게 쓰면은 내가 걸어서 프랭크를 버스 정류장까지 바래다 줄게. 요거랑 비슷한 표현이 I will see Frank to the bus stop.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see를 하나씩 하나씩 대입하면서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은 나중에 여러분이 영화를 들을 때 이 see를 알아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뭔가를 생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두고 보다, 생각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혹시 이런 표현 많이 들어봤나요? Let me see 하면은 let me see, 내가 그것을 볼게라는 뜻이 아니라 let me think about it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 will have to see. Have to는 강하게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I will see 하면 내가 생각해 볼게 하지만 내가 지거를 그거를 진짜 한번 생각해 볼게 라고 얘기를 한다면 I will have to see. 예를 들어서 친구가 우리 내일 등산 갈래? 라고 물어봤어요. Do you wanna go hiking with me tomorrow? 근데 내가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지. I will think about it. 언제까지 이렇게 하겠습니까? 이제 좀 재밌게 한번 색다른 표현 해보시죠. I will have to see. I will have to see. 이렇게 쓰면은 그거 내가 한번 생각해 볼게. 또는 let me see. 한번 생각해 볼게. 이게 무슨 일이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 Let me see what's going on here. 이렇게도 쓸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see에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을 공부해 봤습니다. 요거 여러분 완벽하게 숙지해 가지고 내가 예문을 통해서 많이 익히다 보면은 요 표현 이해하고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근데 이런 것들이 내가 좀 어렵다고 생각해. 그 이유는 영어 구조가 잡히지 않아서 그래요. 이런 것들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만 훨씬 빠르게 이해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려운 분들은 영어 구조가 안 잡혔다. 그 구조를 잡기 위해서는 체계적으로 제가 만든 영어 학습법을 이용해서 여기 프랭크쌤 영어 오셔가지고 유료 강의로 한번 공부해 보시죠. 제가 확신하는데 여러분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